예수님이 홀어머니 외아들을 살리시자 그 외아들을 묻으러 가던 동네 사람들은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습니다. 그러나 정신 차려보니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두려웠던 나머지 이분들은 외쳤습니다. 하나님께서 큰 선지자를 우리 가운데 일으키셨다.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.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았을 때 기뻐하고 즐거함과 함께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깨닫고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, 기뻐하십시오. 그리고 함께하심을 두려워하십시오. 기쁨과 두려움을 함께 갖고 나아갈 때 우리가 올바른 신앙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.